최신 IT 소식을 팟캐스트로 듣는 여기는 브라이트히어 루멘제이입니다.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. 목소리가 좀 깔끔하게 안 나갈 수 있습니다. 조금 목소리가 갈라진다는 거 조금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할 이야기는요. 애플 인텔리전스를 탑재할 18.1이 10월 28일 날 미국 시간으로 이제 출시가 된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. iOS 18.1 베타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. 정식적인 iOS 18.1의 날짜까지 이제 나오게 됐는데요. 제가 요 며칠 전에 이제 정리해 둔 게 있습니다. iOS 18.1부터 4까지 나올 전체적인 루머들의 내용들을 정리했는데요. 굉장히 영상 유익하니까요. 한번 영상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요, 오늘 iOS 18.1이 이제 어떻게 나올지 총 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 가지고요. 이와 관련된 제 생각들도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실까요? 제가 이전 영상에 iOS 18.1부터 18.4까지 다 정리를 했는데 해서 오늘 iOS 18.1은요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iOS 18.1에 애플 인텔리전스가 부분적으로 그 기능을 이제 오픈해 준다고 하는데요. 이 애플 인텔리전스를 지원하는 기기가 아이폰 15 프로부터 아이폰 15 프로 맥스 그리고 아이폰 16 전체 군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라고 합니다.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요. 이 iOS 18.1을 좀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요. 사용자의 기본적인 경험을 조금 새로운 경험으로서의 업데이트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말 그대로 사실 그래요. 우리가 평소에 썼던 기능들을 조금 더 새로운 경험으로 업데이트를 시켜주는 업데이트가 바로 iOS 18.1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간단하게 업데이트 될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요, 텍스트 요약 및 교정 그리고 재작성 등을 통한 텍스트 관련 AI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. iOS 18.1에서는요, 텍스트 관련된 업데이트가 먼저 될 예정인데요. 텍스트를 적고 나서 그 텍스트를 대상으로 요약을 해주거나 아니면 또 교정을 해주거나 그리고 적었던 텍스트를 AI 기능을 통해서 재작성까지 AI가 해주는 기능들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내 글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내 글을 조금 더 세련되게 이 AI가 도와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텍스트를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글 적는 것에 관련된 분들에게는요, 이 기능들이 조금 좋은 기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요, 글을 적고 나서 챗GPT한테 한번 물어보거나 아니면 요약을 좀 맡기는 편인데요. 생각보다 쏠쏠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저같이 좀 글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는 좀 이 기능들이 조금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도요, 이 기능을 통해서 언어 공부도 좀 유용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새로운 시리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적용이 됩니다. 우리가 알듯이요, 시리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밑에 동그랗게 시리 모양이 뜨면서 시리에게 연결이 되는데요. 이제 이 UI가 바뀝니다. 아이폰의 전체적인 양 끝에 무지개 색상으로 뜨는 UI로 변경이 됩니다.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야기했을 때 나의 모든 이야기들이 위에 텍스트로 이렇게 적혀지는 모양이 뜨게 되죠. 무지개 색상으로 시리가 반응하게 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UI 자체는 변하지만요, 아직까지 시리에 대한 업데이트 그리고 챗GPT에 대한 업데이트는 이후에 된다는 거, 그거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말 그대로 UI 인터페이스만 조금 변한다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메시지, 메일 등 다양한 어플 알림 요약 및 우선순위 알림 추가가 됩니다. 이제 메시지와 메일 등 이제 여러 어플들, 여러 기본 어플들의 알림을 좀 요약해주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. 그리고 내가 먼저 받아야 될 알람을 우선순위로 아이폰이 알려주는 그 기능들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. 내가 꼭 받아야 될 메일들이나 아니면 캘린더 일정을 내가 먼저 받아야 된다, 뭐 이럴 때 이제 우선순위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기능인 거죠. 스케줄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는요, 좀 이 기능들을 좀 유용하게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, 생성형 AI를 통해서 사진 어플의 이미지를 원하지 않는 부분을 지워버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거는 올해 초 삼성에서도 나왔죠. 사진에 있어서 옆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내가 지워버리고 싶다라고 할 때 그 옆에 있는 사람을 자연스럽게 지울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된 겁니다. 이게 생각해보면요, 옆에 있는 사람만 지우는 것이 아니라 지워진 그 위치에 또 자연스럽게 AI가 그것을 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애플 내에서도 이제 AI가 그것을 지원을 하게 된 것이죠. 뭐 우리가 잘 알듯이요, 옆에 있는 그 사람 지우는 거 보면 이제 포토샵을 되게 많이 썼었죠. 포토샵을 많이 쓰고 아니면 좀 특정 어플들을 좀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제는 특정 어플을 사용을 하지 않고 애플 사진 어플 내에서도 이거를 지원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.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여성분들이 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간단하게 이 네 가지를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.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한 내용들이랑 얼추 비슷한 내용들이긴 한데요. iOS 18.1은 이런 식으로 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. 우리가 좀 기대하고 있는 챗GPT 부분, 그리고 이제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, 그리고 젠모지 등등등은 이제 iOS 18.2에서 조금 본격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요. iOS 18.2는 지금 현재 올해 12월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우리가 우선 iOS 18.1 좀 사용하면서 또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 제가 또 여러분들과 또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 내용이 간단했습니다. 그만큼 iOS 18.1은 우리가 iOS 18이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큰 업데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아쉬움이 좀 남지 않나 싶어요. 오늘 이야기했던 부분들에서 저는 텍스트 부분 그리고 사진 부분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.
왜냐하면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좀 많이 쓰는 부분이고 개인적으로 저도 좀 많이 쓰는 부분이라서요. iOS18.1 업데이트 전체적으로 되고 나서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 혹시 제가 또 다룰 수 있다면 다루는 영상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식적인 iOS18.1은 미국 시간으로 10월 28일, 이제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한 10월 29일이나 한 10월 30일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쯤 출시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팟캐스트가 도움되셨다라고 한다면요, 루멘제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셔서요, 루멘제이 채널에 큰 힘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생각들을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. 여러분들의 댓글이 오늘 영상을 더욱더 풍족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내용과 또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. 제가 <clears throat> 감기가 좀 세게 걸렸습니다. 그래서 목 상태가 좀 잘 안 돌아오는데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